수특라이트 15강입니다. 그리고 3번이고요. 어차피 요약 지문. 나 이런 거는 좀 좋던데. 이미 영어로 요약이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원래 실제 문제에 나와 있는 그 요약 부분을 잘 보시고, 얘 외우시면 이게 주제로 그냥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제까지 나왔으니, 단락을 나누는 연습만 좀 하시면, 여기 연결어 좋네. 그지? 자, 갑니다. 소재는 개념을 전달하는 소리를 선택할 때, 아, 요건 좀 어렵다. 넘어가자. 이런 거 어려우면 얘를 잘 봐야 돼. 해석해 볼게. 뭐 할 때? Wordsmith가 뭐야? 얘들아, smith를 붙이면 전부 다 그걸 만드는 사람을 말해. Blacksmith 누굽니까? 대장장이. 얼굴 시커멓게 이렇게 막 많이 묻히거든. Goldsmith는요? 금세공업자. Silversmith는 은세공업자. 이런 것처럼 wordsmith는 단어를 만드는 단어 장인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단어를 만드는 그 단어 장인들이 needed 뭘 필요했을 때 이 사람들이 단어를 만들어야 되겠는데 소리가 필요한 건 거야. To express 무슨 용법? 맞지? 그들의 그 아이디어를 표현하기 위한 이런 소리가 필요할 때 그들은 뭐 했다? 유용한 뭐를? 소리, 사운드겠죠, 사운드. 얘들아, 같은 명사면 무조건 이렇게 대명사로 바꿔줘야 된다. 종류가 같죠? 유용한 소리를 뭐 했다고? 선택을 해. 당연히 유용한 걸 선택하겠죠. 대신에 아마 꾸며줄걸. 어떤 게 유용한지 모르겠단 말이야. 역시 주어 빠졌죠. Would help. 뭘 도와줄 수 있어? 기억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어. 뭘 기억할까? 그렇지. 어떤 그 아이디어를 기억할 수 있게끔. 단지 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랜덤의 소리로가 아니라. 그렇구나. 뭐 새로 나온 단어 뭐 있지? 신조어? 새로 만들어진 뭐가 있을라나? 새로 나온 어떤 개념들 뭐 있노? 자, 제가 지금 현장에서는 설명을 뭐 나름 좀 드렸고요. 제가 고민했는 것들로 말씀을 드렸고, 개념을 전달하는 소리를 선택할 때, 자, 주어를 넣어볼까? 주어가 누구였지? Wordsmith죠. 단어를 만드는 사람이 그 단어를 만들 때 그 개념을 기억할 수 있게끔 개념을 전달하는 소리를 선택할 때, 아, 어떤 은유나 비유 같은 개념들이 표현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단어들은 어떻습니까? Have to be coined. 만들어져야만 합니다. 코인은 주조하다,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만들어져야만 합니다. Have to 뒤에 be pp 다시 수동 또 들어갔어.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져야 된다? 단어 장인에서 만들어져야만 한다. 여기서 have to는요. 의무는 좀 그래요. 쌤이 의무 말고 무슨 뜻 있다 했었지?
응당이라고 제가 얘기했어. 그렇지, should처럼. Should도 해야 한다는 뜻도 있지만 쌤이 뭐라 했어? 응당이라는 표현을 썼었거든요. Should처럼. 잘했어. 그래서 have to be coined가 만들어지게 돼 있다. 당연히 응당 원래 그렇게 돼 있다. 이런 사람들에서 만들어지게 돼 있는데 바로 어떤 시점에서, 어떤 점에서? 역사의 in the mist는 mist가 뭐야? 미스트 원래 무슨 뜻이고? 그 안개 분사 이런 뜻이잖아요. 안개 분사, 뭔가 뿌옇게 되어 있는 역사의 그 어딘가에서라는 뜻이니까 가까운 게 아니라 먼 과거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 뉘앙스를 너희 잘한다, 은사 잘한다. 넘어갑니다. 그랬을 때 이 사람은요, had 당연히 과거니까 이 사람들 뭐 했었다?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to get across, get across 단어 외워야 되겠네. Get across가 전달하다는 거야. 길을 건너는 게 아니야. 전달하다. 전달하다. 그러니까 전달할 그런 어떤 아이디어들을 갖고 있었는데 전달할 아이디어 다른 말로 쉽게 바꿔볼까? 이거 뭐로 바꿔볼래? 개념 정도로 가면 되겠다. 전달해야 될 개념을 갖고 있었어. And 필요했었어. 뭐가 필요했었어? 소리가 필요했었어. 뭐 할? 그것을 표현할 소리가 필요했었다고. 이때 it이 누군데? 앞에 있는 그 개념, 아이디어가 되겠죠. 전달할 개념, 그 전달할 개념을 표현할 소리가 중요한 건 이거야. 소리가 필요했었다고. 새로운 개념이 등장하니까 그 개념을 만들 수 있는 어떤 단어를 만들어내야 되겠지. 원칙적으로. 원래 어떠한 소리든, 이 봐봐. 동사에 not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초긍정이 되면서 어떤 소리든 모든 소리는 would have done 아마 뭐다? 괜찮았을 겁니다. 어떤 소리를 붙여도 괜찮잖아. 새로운 개념인데, 새로운 단어인데 어떠한 소리를 붙여도 괜찮지. 그래서 the first coiner 최초의 누구요? 만드는 주조하는 사람들은 뭐예? Of a term. 다른 말로 바꿀까 이거? Wordsmith는 초창기에 그런 사람들은요. 뭐를 위해 가지고? 정치적인 제휴를 위해서 어떤 용어를 만드는 사람들은요. 예를 들자 내가 얘가 나올 거라 했잖아. 그 사람들이 뭐 했었다? Could have used 사용할 수 있었었다. 뭐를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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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이런 단어들을 사용할 수 있었대. 어때? 본 적 있어? 어, 본 적도 없고 몰라. 그냥 이렇게 막 만들어도 되잖아요. 이렇게 만들어도 되잖아. 근데 그렇게 안 하죠. 그러니까 근데요. 사람들은 어떠니까? Be poor at 잘 못하니까. 뭘 잘 못해? Recalling sound 소리를 회상, 다시 기억해내는 것을 잘 못하니까. Out of the blue 단어 외우세요. 갑자기라는 뜻입니다. 갑자기. 갑자기 생뚱맞게 그냥 그냥 어떤 소리를 얘들아 이제부터 체이를 알라불로 잘라찌로 찡뚱 이라고 불러.
뭐라고? 나도 말했지만 내가 뭐라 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갑자기 어떤 뭔가 소리를 갖다가 기억하라 하면 기억을 못한단 말이야. 이 단어를 갖다가 외우라 하는 거야. 어, 모르겠단 말이야. And 그리고 그들은 아마도 원했습니다. 뭘 원했다고요? 좀 쉽게, 다른 말로 바꾸면 facilitate, 좀 용이하게 하기를. 용이하게 하기를 원하니까 그들의 누가요? 듣는 사람들의 소유격 알지? S 안 붙이는 거 복수명사라서 듣는 사람들의 뭐가? 이해가 좋았으면, 이해가 편했으면. 뭐에 대한? 그 단어를 만드는 것, 단어를 만드는 것의 이해도가 좀 높았으면, 좀 더 쉬웠으면 한단 말이야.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자, 비교된 대상 찾자. 요게 비교된 대상 B야. 그럼 비교된 대상 A는 뭐예요? Oops. 이거죠. 다시 갈게요. Or 이렇게 들어갔잖아. Or 들어갔으니까 그것을 정의해야 하거나 또는 예시를 가지고서 그것을 뭐 하는 거? 설명하는 것보다는, 그런 것들을 하기보다는 뭐 하기를? 용이하게 만들기를, 이러한 것들을 더 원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맞지? 그래서 그들은 용이하게 하고 싶었다. 듣는 사람들의 이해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해하는 거를 좀 더 쉽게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So, 그래서 결론 내리겠습니다. 뭐가 필요하죠? 은유. 비유가 이제 들어갈 때가 됐습니다. 아까 우리가 주제를 외웠기 때문에. 그들은 엄마야 쌤이 reach 뭐라 하더노? 원래는 타지만, 원래는 타동사로 주로 쓰이지만 reach out이나 reach for를 쓰면 뭐다? 손을 뻗다. 제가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어디로 손을 뻗었어? 그렇지. 나올 때 됐잖아요. 은유와 비유에 손을 뻗었는 거야. 뭐 했었던? 그 아이디어들을 그들에게. 그들 누구야? 앞에 있는 they랑 같나 다르나? 같죠? 같죠? 또 누구랑 같습니까? 위에 있는 누구랑 같노? 또 요 they랑 같나 다르나? 같죠? 또 누구랑 같노? The first coin이랑 같나 다르나? 같죠? 모르겠나? 다시 봐봐라. 그들이 손으로, 은유의 손으로 누가 뻗었겠니? 단어 만드는 사람이잖아요. Wordsmith잖아. Wordsmith니까 wordsmith는 좀 쉽게 하기를 원했고 또 wordsmith인 이 사람들, 이 wordsmith입니다. Wordsmith 계속해서. 알겠죠? 근데 그냥 대표적인 어떤 그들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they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복수명사를 잡아갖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 어디 손을 뻗었냐면 은유로. 야랑 야랑은 같다 다르다?
얘랑 같아? 사기치긴 너희가 제일 좋아. 야들은 다르겠죠. 누구에게 상기를 시키니까? 그렇지. 야는 그 단어를 처음으로 듣고 그거를 상용할 사람들인 거야. 그 아이디어들을 상기시키는 걸 도와주고 싶었거든. 그들이 상기해내는 걸 도와주고 싶은 그런 어떤 비유를 사용하는 거야. And that 다시 한 번 더 that이 나왔는데 얘들아 봐봐. 야가 왜 주격이지? 주어가 있는데. 삽입이죠, 삽입. 그들이 생각하기를, 그들이 바라기를, 그들이 원하기를 빼버리시고 주어가 빠진 겁니다. 너무 중요하죠, that. 야는 이 주격 관대는 또 누구 꾸며줍니까? 앞에 있는 얘를 꾸며줘요. 다시 갈게요. 요 놈이랑, 엄마야, 다 지워졌다. 요 놈이 형용사 1, 요 놈이 형용사 2가 되는 겁니다. 뭐 했었던 은유? 사람들이 상기하도록 시켜주는, 상기시켜주는 어떤 은유와 또 이거는 만드는 사람이야, 듣는 사람이야? 만드는 사람이 희망하기를 뭐 했으면 좋겠어? 비슷한 아이디어들을 만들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그 어떤 은유와 비유를 만드는 거지. 어디에다가? 그들의, 이것도 누구야? 만드는 사람이야, 듣는 사람이야? 만드는 사람의, 듣는 사람의 마음에, 정신에. Such as 뭐와 같은 band, bond. 어때? 비슷하지? 뭐가 말이야?
소리.
소리가 비슷하잖아. 밴드냐? 본드냐? 밴드 뭐예요? 말 그대로 밴드 음악, 밴드 음악 좋아한다며. 본드 뭡니까? 유대관계. 본드 뭐야? 붙이는 거. 붙이는 거. 그러니까 유대관계와 밴드. 어? 발음이 비슷한데. For a political affiliation. 뭐야? 정치적 제휴에 대해서 본드라든지 밴드와 같은 이런 소리가 비슷한 애가 다른 걸 상기시키기가 좋게끔 만들어 놨다고요. 되셨죠? 그 다음에 마지막 주제문 요거는 끝에 있네. 갑니다. 그 은유적인 뭐야? 힌트가. 발음이 비슷했잖아. 은유적인 힌트가 허용해줬다. 진짜 목적어가 뭐하게끔 목보. 우리 목표가 그거잖아. 이해를 좀 잘했으면 좋겠다. 상기시키기가 좋았으면 좋겠다. 듣는 사람이 이해했으면 좋겠죠. 뭐를? 의미를. 어떻게 해요? 더 쉽게 말하면 더 쉽게죠. 그죠? 더 빠르고 더 쉽게. 뭐보다요? 만약에 그들이, 그들 누군지 또 찾아보자. 만약에 그들이 context, 문맥에만 의존해야 한다면, 의존해야 한다면 그러한 경우보다도 더 빠르게. 문맥으로 유추하는 거 말고 그냥 소리가 비슷하니까 아주 편하게 기억할 수 있게끔, 편하게 상기시키고 이해할 수 있게끔 그걸 하고 싶었다 이 말이야. 자, if 안에 시제가 뭡니까? if 안에 지금 눈으로 봤을 때 시제가 과거 완료. 따라서 가정법 과거. 그러니까 예전에 했을 때보다, 왜냐면 초창기에는 그냥 막 던졌거든. 초창기에는 막 던졌는데 나중에 사람들이 어? 이래갖고 사람들이 상기를 못 시키네. 좀 더 쉽게 만들자. 그러니까 과거. 과거를 써야 되는 거야. 옛날에는 이랬거든. 옛날에는 왜냐면 그냥 만들었기 때문에. 아까 전에 단어 이상한 거 있잖아. 이상한 단어로 만들어 놓으니까 이 단어의 의미를 유추할 수가 있나 없나? 없으니까 어떻게?
유추, 문맥상 때려 맞출 수밖에 없는 건 거야. 근데 이제는 어떻게 된다? bond, band처럼 좀 뭔가 소리도 비슷하게끔 상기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줬다 이 말이야. 되셨죠? 여기까지 할게요.